자, 이제 아까 바지 입혀봤고 이제 약간 수정을 거쳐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원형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바지 입혀본 걸 봤을 때 중심선을 기준으로 이쪽에 여유가 더 많아요, 안쪽에. 근데 보통 바지 그리면 좌우가 대칭이죠. 근데 저는 무릎이 일단 너무 큰 것 같아서 아웃심을 기준으로 인심을 깎아주겠습니다. 깎아줄 때 길이를 재보면 지금 한 9.7 나오죠. 앞판은 빨간색. 자, 9.7 기준으로 위치를 한번 표시를 해볼게요. 그러면 이만큼이나 빠져야 돼요, 길이가. 근데 이거를 쉽게 뺄 수가 있을까? 직선으로 그어서 길이를 위치 확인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직선으로 그었을 때 미디가 지금 차이가 많이 나죠? 이거를 그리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꺾일 거예요. 좀 많이 꺾이잖아요, 이게. 물론 뭐 이렇게 해도 바지가 안 나오는 건 아닐 텐데 곡선이 너무 여기가 바이어스가 져서 앞판에 흐리는 분량이 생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해봤어요. 그래서 이거를 약간 곡선처럼 그릴 거니까 약간 그리되 앞 미디를 잘라서 뒤로 넘겨줘야겠다 라고 판단을 하게 됐습니다. 그 분량이 어느 정도냐? 일단 새로운 무릎선을 그려볼게요. 얘는 옛날 무릎선, 지금 그릴 게 새로운 무릎선. 이 새로운 무릎선은 여기까지 길이가 똑같다. 똑같은 무릎선. 그리고 이제 라인을 그릴 때 앞쪽 같은 경우는 거의 곡이 없게 그려요. 그린다고 해도 뭐 0.3, 0.5 정도 파들어가는 정도? 그랬을 때는 이거는 약간 좀 그냥 느낌으로 가는 건데 한 요 정도까지 돼야 될 것 같아요. 요 정도는 돼야 자연스럽게 곡선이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그 분량을 한번 체크를 해보니까 여기 힙선에서 내린 선 기준으로 봤을 때 한 3.3에서 3.5 정도가 돼요. 여기를 이렇게 잘라버리면, 여기 이렇게 딱 잘라버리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바지 패턴의 앞 고마대 값이 나오는 거죠. 저는 3.5를 줬어요, 지금. 이제 앞에 분량은 잘라가지고 뒤로 넘겨줄 거예요. 그리기 전에 원래라면 직선으로 그리고 살짝 파야 되는데 그러면 선이 너무 많아져서 보기 불편하니까 제가 룰렛으로만 선을 살짝 그릴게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살짝 그리고 한 0.3에서 0.5 정도만 살짝 들어가게 그려줍니다. 이런 식으로 그려도 되겠죠, 라인이. 이런 식으로 앞에를 그려줬어요. 그러면은 여기 미디도 다시 그려야겠죠? 라인을 이런 식으로. 이제 결국에는 우리가 흔히 보는 바지 패턴의 원형을 따라가는 거예요. 얘 아니고 얘 아니고. 그러면은 뒷판은 어떻게 되죠? 일단 미디는 건들면 안 돼요. 그러니까 앞에서 잘라진 부분을 뒤로 넘겨줘야 돼요. 넘겨주면 그 분량이 지금 한 3.7 정도 되죠. 근데 종이가 없으니까 제가 연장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연장을 다 했고 앞에 잘라준 부분 이제 뒤로 넘겨줘야겠죠. 이제 미리 라인을 쭉 연장을 해요. 그래서 아까 잘라준 부분이 3.7 정도니까 뒤를 이제 3.7 늘리는 거예요. 무릎도 줄여야 돼요. 무릎 얼마나 줄였느냐. 이제 지금 앞뒤판 대칭으로 갈 거라서 12.5, 뒷판 12.5 이 라인 지나가야 돼요. 물론 꼭 그래야만 하는 건 아닌데 라인을 좀 자연스럽게 그릴 수 있다면은 조금 더 키워도 상관이 없는 거예요. 일단 가이드선 맞추는 것보다 라인을 이쁘게 그리는 게 더 중요하니까 일단 대략적으로 위치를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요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야 돼요. 사실 뒷판이 보통 이렇게 많이 꺾이긴 하죠. 근데 이렇게 가는데 라인이 과연 잘 나올 수 있을까? 이렇게 그렸을 때 반인치 이상 파먹으면은 좀 부자연스러운데 뭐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저는 좌우 대칭 이거에 연연하기보다 조금 키울게요. 얼마나 키우느냐? 한 1cm 정도, 1cm 정도 키워서 이제 그리겠습니다. 자, 라인이 점점 까매지죠. 이거 아니고 얘 이거 아니고 직선을 그어서 곡선을 다시 그릴게요. 이 상태에서 곡선을 그려야 되는데 이 곡선을 그리는 게 여기도 완만하게 해주지만 이 미디를 합쳐서 컨트롤 할 때 그것도 중요하거든요. 여기가 이 간격이 보통 1.2에서 한 1.5 정도 들어가면 적당해요. 더 들어가면 조금 곡선이 너무 확 꺾여 버리니까 그 옷으로 만들었을 때 부자연스러운 곡선이 나옵니다. 약간 요런 느낌으로 그려줬어요.
이제 저희 쳐줄 건데 이거는 뒷판을 떠내서 컨트롤을 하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뒷미디 여기는 이제 그대로 두고 여기까지 라인 또 연장을 해서 그려야겠죠. 근데 연장을 해서 그리는데 좀 라인이 잘 안 나와요. 이 부분은 컨트롤을 하면서 어차피 한번 다듬을 거라 일단은 거의 그냥 유사곡선 연장한다는 식으로 그려보겠습니다. 일단 요렇게 이거 잘라가지고 제가 컨트롤해서 다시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이제 뒷판 여기 있고 앞판도 잘라냈어요. 이제 이거를 맞춰가면서 컨트롤을 해주고 뒤 엉덩이 아래 남는 분량도 잡아줄 겁니다. 앞판은 그냥 이대로 사용을 해도 뭐 상관이 없어요. 손댈 게 없기 때문에. 이제 뒷판 컨트롤 하면서 약간 수정되는 부분만 참고해주면 되겠습니다. 근데 뒷판 같은 경우는 이제 앞쪽에 라인이 너무 지저분하게 있어가지고 제가 뒤집었어요. 그리고 미디 같은 경우 지금 측정을 해보면은 앞하고 차이가 많이 나요. 이 인심 봉제 길이를 찾아보니까 요 정도가 차이가 나네요. 이 정도면은 약 3.5cm? 그러니까 이걸 자르는 게 크게 문제가 되는 건 아닌데 이거를 잘라내면서 미디 폭이 좁아지죠. 그게 문제예요. 그래서 지금 미디선 그은 거에서 이게 얼마나 날아가는지를 보는 거예요. 이렇게 잘라내면은 한 1.5cm가 날아가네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보충을 해주느냐, 이 안쪽에서 이렇게 잘라가지고 1.5를 벌려줄 거예요. 이렇게 1.5 이런 식으로 벌려주면은 앞에를 컨트롤하면서 라인을 잘라내도 이제 그 미디의 폭이 유지가 되겠죠. 종이 하나 깔고 컨트롤 해줄 거예요. 이 상태에서 라인 다듬어 줄 때 선은 이제 뒷판은 갈색 선으로, 엉덩이점, 여기 엉덩이점은 건들지 않고 여기 위에는 건들지 않고 밑에만 건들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좀 뒤에 파주고, 이렇게 파주고, 이렇게 라인이 한 번에 나오면 좋을 텐데, 그냥 요 정도 라인, 요 정도면 되겠다.
는 잘 돌아가겠죠? 미디 잘 돌아갈 거고, 이제 엉덩이 아랫부분 아까 제가 핀 잡았던 분량 이제 잡아볼게요. 이거를 사실 그냥 이렇게 미디를 이렇게 원형 제도상에서는 미디 길이를 낮춰가지고 짧게 만들어서 늘려받기를 하는데, 원래 이 분량은 이런 식으로 잘라야 돼요. 엉덩이 끝점에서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건 패턴 수정할 때도 동일한 방법인데 쳐내고 싶은 분량을 없애버리면 되는 거예요. 저는 사실 이렇게 많이는 아니고 한 0.7 정도만 날려보겠습니다. 옷에서 핀으로 잡는 거랑은 또 차이가 있으니까 핀 잡는 거만큼 잡으면은 수정이 굉장히 과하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잘라내고 다시 합치면 되겠죠. 이렇게 합치면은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 당연히 뒤 인심이 짧아지기도 하고 그거와 더불어서 뒷중심 각도가 조금 세워지죠. 뒤 엉덩이 옆선이 조금 더 볼록해지겠죠. 그래서 바지가 스판이 있으면 과감하게 엉덩이를 줄여주셔도 되고, 그렇지 않더라도 약간은 쳐내도 상관은 없어요. 저는 한 2mm 정도 쳐낼 거예요. 라인 그리는 거에 따라서 안 건드려도 되고, 그거는 그릴 때마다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잘라내고 접으면은 약간은 선이 안 맞는데 이것도 살짝 다듬어 주면 되겠죠. 저는 이런 식으로 다듬어 주고, 이제 늘려받기 위치, 이제 무릎에서 한 7cm 정도 올라가고, 전 7.5 올라갔어요. 바지가 좀 긴 편이니까 7.5 올라간 부분, 지금 엉덩이 아래가 지금 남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엉뚱하게 여기서 막 당겨버리면 안 되고 이쪽에서 당겨줘야겠죠. 보통은 여기가 더 뾰족하기 때문에 2.5 정도 내려가서 너치를 찍어주면 딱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어떻게 늘려서 봉제 시에 늘려박아라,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러면은 뒤 엉덩이 아래 남는 분량도 조금 줄어들 거예요. 대략 이런 모습이 됐습니다. 이제 이것도 만들어서 아까 만들었던 거랑 또 어떤 느낌인지 차이가 어떤지 한번 보아야겠죠.
자, 이제 아까 컨트롤 해본 패턴으로 바지를 만들어 봤는데요. 이제 앞모습 봤을 때 확실히 차이가 나죠. 일단 바지 부림 사이즈는 똑같아요. 근데 무릎을 좌우 대칭으로 해가지고 다듬으니까 몸에 조금 더 잘 감기는 느낌이 생깁니다. 이제 엉덩이 같은 경우도 사실 이제 옆을 칠 수도 있었어요. 옆을 치면서 곡선이 더 살면은 더 줄일 수도 있는데 이게 스판이 없는 원단이다 보니까 불편할 수 있어서 옆은 건들지 않고 아래쪽만 다듬었습니다. 그리고 앞쪽이 확실히 짧아져서 그런가 우리가 이제 흔히 보는 딱 일반적인 바지 느낌이 나왔어요. 그리고 뒤 같은 경우 처음 했던 것보다 여기 여유 분량이 좀 없어졌죠. 바지 각도가 약간 바뀐 것도 있고, 물론 여기 생기는 것들은 다리를 옆으로 벌렸을 때 필요한 분량이기 때문에 이거를 다 잡는 거는 가능은 하지만 별로 추천하고 싶지 않은 방법입니다. 아무리 스판이 좋아도 스키니진처럼 신축성이 좋지 않는 이상 그건 불편한 바지가 될 수밖에 없어요. 자, 이 상태에서 허리 위치에 따라서 이제 조절을 해주면 골반 바지가 될 수도 있고, 처음에 했던 것처럼 와이드한 게 좋다 하는 경우는 무릎 부분 여유를 잡지 않고 일자로 빼줘도 되고, 이제 그거는 패턴을 그리는 사람의 자유겠죠. 자, 이제 스커트 원형에서 어떻게 바지 패턴이 나오는지 한번 제가 알아봤습니다.